지난주에 저희는 느헤미야 4장을 통해서 대적들이 어떻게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슬기롭게 넘어갔는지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방해작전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그 네 가지를 기억하시겠습니까? 비웃음과 조롱, 위협, 낙심, 그리고 두려움이었습니다. 오늘은 사탄의 계략 가운데 이 네 가지 다음에 또 한 가지 계략을 볼 것입니다. 몇 년 전에 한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자녀가 없는 어느 가정에 바로 집 앞에 나가보니까 포대기에 아기가 쌓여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 가정은 오랫동안 자녀가 없어서 기도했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우리의 기도의 응답인가 하고 그 애를 집에 가지고 들어와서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곧바로 그 애를 자기 족보에다가 입양을 시킨 거죠. 신고를 한 것입니다. 호적에 올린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갑니다. 시간이 지나가다 보니까 나중에 이 부모들이 이 애가 자폐증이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병원에 데려갑니다. 특수학교도 보냅니다. 그런데 별로 나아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부가 이 자녀를 친자식으로 인정할 수 없다고 서울가정법원에다가 소송을 냈습니다. 이 당시 사건을 맡았던 판사 이름도 나와 있습니다. 김정원 판사라고 되어 있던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들 부부가 아이와 양친자 관계를 맺으려는 의사를 분명히 갖고 있었고 친생자로 출생신고까지 한 데다가 이 아이가 이들 부부를 친부모로 알고 있는 이상 입양신고를 하지 않았어도 입양 효력이 있다라고 하면서 원고 패소 소송을 내렸습니다. 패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덧붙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이가 자폐증으로 인해 자기 의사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동안 친부모를 추적하기 위해서 노력도 기울이지 않은 이들 부부가 이제 와서 소송을 제기하는 것은 신의 원칙을 위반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덧붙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들이 친부모가 맞다 그 말이죠. 이런 일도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어떤 분이 일본에서 온 손님을 차에 태우고 서울 시내 관광을 나섰다가 낯뜨거운 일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갑자기 뭐가 윈도우에 척 붙는다는 거죠. 보니까 앞에서 뱉었던 그 가래가 그 차에, 뒤 차에 맞았다는 겁니다. 그 뒤에 일본 가정이 타고 있었고 또 초등학교 다니는 애가 있었는데 초등학교 애가 인상을 이렇게 찌푸리더라는 것이죠. 그거 보고 굉장히 창피했다는 거예요. 어떤 운전기사는 운전하는데 앞에서 빵봉지가 날아와서 윈실드를 가리는 바람에 잘못하면 사고 날 뻔도 했다는 거예요. 어떤 운전기사는 앞에서 날리 버린 담배꽁초가 뒷좌석에 들어가지고 불난 경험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지금은 공공질서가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렇죠? 줄을 서고 차를 기다리고 함부로 쓰레기 버리지 않고 하지만 여전히 아직도 길거리에 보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그걸 단속하는 경찰이 하는 얘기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오물을 버리는 사람일수록 자기 차는 깨끗하더라는 겁니다. 자기 차라도 담배꽁초 버리는 통이 있죠. 그죠? 쓰레기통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 안 버린다는 거죠. 자기 차는 깨끗하게 놔두고 바깥에다 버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솝 이야기 가운데 여우와 두루미 얘기가 있습니다. 그죠? 잘 아실 겁니다. 여우가 먼저 두루미를 초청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내온다고 가보니까 두루미가 먹을 수 없는 접시에다가 숲을 깔아놨다는 거죠. 그래서 초청받았지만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두루미는 그냥 돌아왔죠. 그 다음에 두루미는 그 초청에 감사해서 여우를 초청했습니다. 어떻게 했겠습니까? 다 깊숙이 있는 곳에서 음식을 나눠서 여우는 한 번도 먹지 못했다는 거죠. 이것이 이솝 얘기에 나온 얘기입니다. 이 세 가지 얘기에서 우리는 공통적으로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자기를 위주로 생각하는 이기심이라는 거죠. Selfishness. 첫 번째 부분은 자기들의 기대가 만족되지 않자 누가 뭐라고 한 적도 없는데도 애를 입양시켰다가 또 나아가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이니까 이제는 내 자식이 아니라고 소송을 냈다는 거예요. 이것도 자기밖에 다 자기 기준으로 산 것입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죠. 달리는 길에서 바깥으로 뭔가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공공장소는 상관없습니다. 그죠? 내 차만, 내 것만 깨끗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이기심의 발로죠. 이솝 우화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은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깊은 것을 먹을 수 없는지, 평평한 것을 먹을 수 없는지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죠? 내 입장에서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마귀의 전략 가운데 하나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지금도 얘기합니다. 남이야 상관없이 너만 편하면 돼. 그런 것을 부추긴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 사이에 이간질이 생기는 거죠. 다툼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고 나눠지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의 일도 막혀지게 되는 겁니다. 주변의 이방 세력들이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이 시점에서 이번에는 외적이 아니고 안에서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안에서 갈등이 생기고 대립이 생기고 불화가 생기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뭔가? 이기심 때문인가. 이 이기심은 모든 것의 중심에 자기를 놓고 자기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기는 것입니다. 그게 이기심.
자신의 행복과 평안함과 이익을 위해서면 남의 인격이나 환경이나 불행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 겁니다. 내 것만 되면 된다는 것이죠. 내 주장만 관철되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남의 불행이 자기의 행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이기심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다툼과 분열이 있습니다. 마귀는 바로 그걸 노린다는 거죠. 저도 말씀드렸습니다. 마귀의 자신의 계략이 실패했다고 해서 영원히 물러가지 않습니다. 그죠? 예수님을 시험했던 마귀가 계속 물러갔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주변에 계속 맴돌고 있다가 예수님도 시험하고 제자들도 시험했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실패했다고 해서 또 완전히 떠나지 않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죠? 맴돌고 있다가 우리가 약점을 보이면 그 약점을 그냥 파고드는 거죠. 그래서 넘어진다는 거죠. 마귀는 대적들을 부추겨서 어쨌거나 성벽 재건을 중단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신속하고 기도로서 모든 걸 결정하고 더 계속 쌓아가니까 이게 안달이 난 거죠. 그래서 또 다른 계략을 꾸미는 것이 바로 내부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이기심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5장에서 유대인들 가운데 이런 이기심을 가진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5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오늘 저희가 읽은 것은 두 부분이고 나머지 한 부분 느헤미야 거기서 어떻게 대응했는지는 다음 주에 저희가 볼 것입니다. 자, 역사적인 상황으로 1절부터 5절까지 한번 봅니다. 자, 우리 마귀의 작전, 이기심을 살피기 위해서는 먼저 백성들의 불만이 뭔가, 뭘 부추겼는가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앞에 보니까 크신 하나님을 위해서 크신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오늘 1절 말씀 보니까 큰 부르짖음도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큰 역사가 있을 때는 항상 그렇죠? 마귀의 큰 대적도 반드시 방해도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게 특별히 보니까 아마도 성벽 공동사에 동원됐던 남편이 떠나고 옵니까? 주로 여자들이 집에서 일이 많아지는 거죠. 그 여인들이, 아내들이 불만과 항의가 크게 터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부르짖었다 라는 표현은 그냥 단순하게 아 이렇게 한 것이 아니고 정말 통곡하면서 울부짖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출애굽기 3장 7절부터 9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때가 되니까 워낙 애굽에서 노예 생활이 힘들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 소리가 하나님께 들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거죠. 만나시고 이제 네가 가서 그 부르짖는 동족을 애굽에서 해방시키라고 하신 겁니다. 그 장면과 거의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인들이 안에서부터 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아내들의 불만의 대상이 누굽니까? 라는 거죠.
바깥에 있는 사마리아 사람, 암몬 사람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자기 동족 유대 사람이라고 본다고 얘기됐습니다. 문맥상으로 볼 때 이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 가운데 부유한 사람들인 것을 얘기했습니다. 그들에 대해서 원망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이 불만이 있었던 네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첫 번째 부류는 이전 말씀 보니까 땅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그런 사람들의 불만입니다. 자, 지금 성벽 공사하는데 보수가 있습니까? 보수가 없습니다. 무보수로 일해야 됩니다. 평상시처럼 열심히 일해야 겨우겨우 그날 먹고 사는데 그 일을 못하고 나가서 무보수로 성벽 재건을 하다 보니까 먹을 게 없는 겁니다. 비참한 생활이죠. 그러니까 가장 기본으로 먹을 양식이 없으니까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 부류는 3절에 나옵니다. 곡식을 구하기 위해서 땅을 저당 잡힌 사람들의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7, 8월 달이 유대절기로 아브월 달입니다. 그리고 8월하고 9월은 엘룰월. 이때가 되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석류 이런 것이 풍성하게 나는 결실의 계절입니다. 그런데 일하고 있어요. 더군다나 기근이 왔다는 겁니다. 먹을 양식이 없으니까 땅을 갖다 잡히고 먹을 양식을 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것도 불만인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얘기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 부류는 4절 말씀 보니까 세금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세금을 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빚을 낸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근 중에서도 이 사람들은 공사를 해야 되는 거죠. 일을 해야 나중에 수확 거두면 그것을 다시 갚고 그리고 자기 땅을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기근이 왔어요. 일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수확기가 끝나도 갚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빚이 더 늘어나는 거죠. 그죠? 땅을 못 찾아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부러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역사적인 기록에 의하면 이 페르시아, 이 이스라엘을, 유다를 지배하고 있던 것이 페르시아죠. 그죠? 페르시아에서는 소득에 대한 세금을 물릴 뿐만 아니고 갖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도 세금을 매겼다고 말합니다. 요즘 얘기하면 property tax죠. 그러니까 그걸 냅니다. 그걸 내고 나면 다시 페르시아 정부에서 각 지방에게, 다스리는 나라에게 얼마를 떼어서 야, 이걸로 너희가 살림해라고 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로는 택도 없이 나라를 운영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지방 관리들은 자연적으로 자기 주변의 사람들에게 세금을 무리하게 거둘 수밖에 없는 거죠. 요즘 얘기하면 federal tax가 있고 state tax가 있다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근에다가 일도 해야 되는데 양식도 없어. 땅을 잡혔는데 찾아올 길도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불만이 생기는 것이죠.
때로는 그것이 너무 심해서 채권자에게 노예로 팔려가는 일도 생겼다는 겁니다. 네 번째 부류는 5절에 나옵니다. 빚을 갚기 위해서 자식을 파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5절에 보니까 딸 중에 벌써 종이 된 자들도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밭과 포도원이 이미 넘어갔어요. 그걸로 안 되니까 딸까지, 자식까지 넘겨서 그것을 면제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라는 거죠. 그럼 문제의 원인이 뭔가? 무엇 때문에 그들이 불만을 토했는가? 오늘 말씀 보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기근입니다. 3절 말씀 보니까. 예루살렘에 사는 인구가 바벨론 포로로 돌아오면서부터 갑자기 많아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땅이 부족해요. 그래서 그전에는 그냥 내버려두었던 그런 높은 땅을 갖다가 그들이 개간해서 농사를 지었지만 거기서 나온 소출로는 택도 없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기근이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뭡니까? 지금 우리 기근인데 일도 못하고 공사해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부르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해가 됩니다. 네 번째는 왕에게 바치는 비싼 세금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느헤미야 상관이 누구였습니까? 아닥사스다 왕이었습니다. 당연히 왕은 자기 다스리는 나라로부터 세금을 많이 거두기를 원합니다. 뭐 기근이든 뭐든 상관이 않습니다. 자기는 그 돈만 채우면 돼요. 근데 그걸 갖다가 줘야 되죠. 그리고 그 나라를 다스리는 또 관리들은 그 갖고는 관리를 못하니까 또 다시 백성들에게 세금을 걷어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중 세금 때문에 사람들이 너무 힘들다는 것이죠. 감당지 못한다는 거죠. 세 번째로 5절 말씀 보니까 부당하게 높은 이자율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근이나 높은 세금 때문에 자기 땅을 저당 잡혔지만 그것을 찾을 길이 갚을 길도 없더라는 거예요. 수확이 끝나면 갚고 그래야 자기 걸 찾아오는 거죠. 그죠? 근데 그걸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오직 했으니까 노예로 팔리거나 그것도 안 되니까 자기 자식을 노예로 팔았겠습니까? 라는 거죠. 이것이 불만의 유체였습니다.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것의 불만에 대해서 아내들의 그런 통곡하는 소리에 대해서 느헤미야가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느헤미야가 반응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6절 말씀 보니까 그가 분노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앵거입니다. 가난하고 힘도 없는데 이 열심히 공사에 참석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저런 불행이 왔으니까 화가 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일을 하냐는 거죠.
6절 말씀 보니까 내가 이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노했다는 것은 문자적으로 얘기하면 끓어오른다는 겁니다. 격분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가벼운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느헤미야가 야, 참 성격 급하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감정이 치우쳤다 그런 말도 아닙니다. 그렇죠? 이 느헤미야가 화를 낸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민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이 있다는 겁니다. 이 율법을 통해서 지키면 이방 나라 사람들과 너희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주신 율법을 그들이 제대로 지키지 않기 때문에 화가 났다는 겁니다. 그 율법을 오히려 자기 동족들을 죽이는 데 쓰고 있으니까 화가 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자, 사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돈을 빌려주고 하는 것은 불법이 아니었습니다. 자, 문제는 그들이 돈을 빌려주는 방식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출애굽기 22장 그리고 신명기 23장 19절 20절 말씀을 보면 돈에 관한 세 가지 원칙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대인이 아닌 사람에게 이자를 붙여서 돈을 빌려주는 것은 괜찮다. 합법이라는 겁니다. 자기 동족에게도 돈을 빌려주는 것은 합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동족에게는 이자를 받는 것은 불법이라고 되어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들은 뭐하고 있는 겁니까? 자기 동족에게 비싼 이자를 줄여서 부동산을 가져가고 그 사람의 자녀들을 노예까지 가져가는 거죠. 이것은 법에 어긋난다는 것입니다. 종에 관한 제도도 문제가 있습니다. 레위기 25장 39절 40절 말씀 보면 종에 대해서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는 빚을 진 사람이 꾸진 사람에게 돈 대신 자기 자신을 주는 것이 용납이 되어 있습니다. 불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종에 되는 법이 자기 동족 간에 유대인 사회 간에는 그 종을 삼는 것이 불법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뭡니까? 지금 자기 동족을 노예로 삼는 거죠. 이거는 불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느헤미야가 화를 확 냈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들은 하나님의 공사는 관계없죠. 그죠? 내 이익만 챙기면 된다는 겁니다. 내 동족이 뭐고 이웃이고 상관없어요. 그죠? 내 부만 챙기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출애굽기 22장 25절부터 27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만약에 백성 가운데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 주었으면 빚쟁이 같이 독촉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의 겉옷을 저당 잡았으면 그 하루 해가 지나기 전에 반드시 그 겉옷은 돌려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겉옷은 굉장히 비싼 겁니다. 때로는 그것이 이불로 삼기도 하기 때문에 이 사막 기온에서 밤이 되면 기온이 많이 내려갑니다. 그러면 겉옷이 자기 이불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갖다가 저당 잡혔는데 안 주면 얼어 죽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겉옷은 그 하루 해가 지나기 전에 돌려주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레위기 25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법 가운데 희년, 주빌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안식년이 있죠. 안식년이 있으면 7년마다 되면 그 땅도 쉬게 한다고 되어 있죠. 그죠? 근데 그 7년이 7번, 지난 50년째는 모든 것이 원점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종도 돌려보내준 것이고 땅도 돌려보내준 것이고 모든 것이 없던 걸 하는 것이지, 이 희년이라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법을 주셨는데 지금 유다에서는 그거 상관없이 가진 자들이 횡포를 부리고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느헤미야가 화를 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법을 주신 것은 최소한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부한 사람이 너무 부하지 말고 가난한 사람이 너무 가난하지도 않게 어느 정도 평등하게 하라고 그런 법을 주신 거죠. 그래서 나중에 70년, 희년이 되면 다 돌려주라는 것도 바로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죠. 지금 근데 이 사람들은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려울 때 이런 열심히 심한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것을 아무 상관없이 그들은 자기 이익을 취하고 있는 거니까 느헤미야가 화를 낼 수밖에 없는 거죠. 어쩌면 이런 사람들은 한국의 1997년도에 IMF가 터졌을 때 평상시에는 불법적인 돈으로 모았다가 IMF가 터지면서 고리가 많이 올라갔죠, 이자율이. 그러니까 그것을 은행에 넣어놓고 엄청난 돈을 누리면서 IMF여 이대로 하면서 외쳤던 사람들이 이와 똑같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허리를 동에 매고 금 팔고 뭐해서 나를 살리려고 애쓰는데 자기들은 이게 더 좋다는 겁니다. 계속되면 좋겠다는 거죠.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생각합니다. 그러면 느헤미야가 이런 문제를 왜 처음에 왔을 때부터 한번 그걸 알지 못했는가라는 겁니다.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느헤미야가 온 것은 성벽 재건이 가장 큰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오자마자 3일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 밤에 몰래 나간 것도 성벽을 훑어본 것이었지 그 안에 사는 주민들이 어떤 경제적인 상황이 어떤 것은 그렇게 많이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공사가 진행되자 이 모든 불만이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됐다는 겁니다. 그것도 심각한, 그러니까 화가 난 거죠. 두 번째는 7절 말씀 보니까 자신을 억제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7절 말씀 보니까 깊이 생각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동번역에 보니까 중심에 계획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심사숙고하다, 충고하다 그런 뜻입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느헤미야는 이 문제가 생기니까 자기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하실 것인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면서 자기의 몸을 다시 하나님을 향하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문제를 앓고 있는 백성들에게 가장 좋은 해결책을 주기 위해서 잠시 환경을 떠나서 하나님을 다시 바라본 것이죠. 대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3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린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본다면 느헤미야는 정말 대인배라고 볼 수 있고 그야말로 진정한 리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그의 성품을 보면 왜 그가 페르시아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페르시아 왕의 가장 최측근 경호원이 됐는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실력도 있어요. 지혜도 있고 리더십도 가지고 있습니다. 겸손하기도 합니다. 자기 감정을 추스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안 쓸 이유가 없는 거죠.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느헤미야의 그런 인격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더십 하면 이 느헤미야를 빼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느헤미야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것을 해결해 나가는가? 그것은 다음 주에 제가 봅니다. 자, 오늘은 이 말씀 속에서 여전히 마귀는 지금도 믿음의 사람들을 갖다가 흔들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도록, 열심을 내지 못하도록, 아니면 구원을 떨어뜨리도록 지금도 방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순간 우리는 마귀와의 전쟁터에서 한복판에 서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비웃음이든 조롱이든 위협이든 낙심이든 두려움이든 이기심이든 지금도 마귀는 쓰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먹혀 들어가니까. 이거만 하면 안 되더라. 안 쓰는 거죠. 과거에는 핍박을 많이 썼습니다. 그렇죠? 근데 핍박할 줄수록 믿음의 사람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믿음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고 더 뭉쳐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핍박이라는 것은 사실은 많이 줄었습니다. 오히려 더 좋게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더 잘되게 만들어 주신 거죠. 그러니까 건드릴 필요도 없으니까 저절로 스스로 무너지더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먹혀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마귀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기심을 부추기는 겁니다. 이기심. 야, 너 이거 지금 안 해도 괜찮아. 천천히 해. 그죠? 너 지금 막 이게 고생하는데 그 뭔 소용이 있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런 것을 부추기는 거죠. 그런 불만들을. 그래서 가장 먼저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죠? 틈을 주면 마귀는 그냥 찌릅니다. 어떤 틈이라도. 이런 갈등들이 우리 마음속에 늘 가지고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스스로가 느낄 겁니다. 그죠? 예수 믿었지만 아직도 이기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내가 중심이 된 것이 있죠.
아까 제가 찬양 불러드렸습니다. 내 구주 예수님입니다. 구주입니다. 구주. 구주는 세이비어도 되지만 주라는 것은 my Lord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루터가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순간 우리의 명패가 주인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아니고 주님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는 아직까지 내가 주인이 된 게 많은 거죠. 그래서 내 마음대로 내가 중심이 되어서 판단하는 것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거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로마서 7장 보시면요, 사도 바울의 고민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믿고 난 이후에 바울이 생긴 고민입니다. 구세주를 믿었습니다. 죄 용서 받았습니다. 그러면 깨끗하고 이제 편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내 마음속에 항상 두 가지 법이 싸우더라는 겁니다. 하나는 죄와 사망의 법이고 하나는 성령의 법이 계속해서 싸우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성령의 법인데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하게 하고 하고 싶지 않은 것을 하게 하는 것이 있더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죄라고 됐다는 겁니다. 죄의 힘이 이만큼 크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탄식하는 거 아닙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 탄식하는 게 그겁니다. 바울 자신도 이길 수 없는 그런 것이 유혹이 너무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부활장이라고 말하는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는다. 그 내 마음속의 갈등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는데 그것은 뭡니까? 성령의 법에 의지해서 내 자신을 죽이는 것밖에 없다는 거죠. 나의 옛 자성, 옛 모습을 죽이는 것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날마다 죽는다. 그것이 바울의 자랑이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얼마나 많은 교회를 세웠습니까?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했습니까? 자랑할 것이 많습니다. 요즘 얘기하면 마음 잘못 먹으면 그런 교주가 되는 겁니다. 통일교가 게임도 안 되죠. 그럴 때마다 자기 자신을 쳐서 내가 주인이 아니고 주님이 주인이라는 것을 늘 깨닫고 자기를 죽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가능해진 것이죠. 토마스 멀턴이라는 사람은 이 이기심을 가진 사람들이 참 불쌍하다고 얘기합니다. 이유가 뭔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신에게 미치는 영향에만 비추어 사람들과 사건들과 상황들을 생각하는 것은 지옥의 입구에서 사는 것과 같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불쌍한 거죠. 지옥 입구에 사는데 그게 불쌍하다 그 말이죠.
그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진짜 적은 내부에 있다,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추스르지 못하면 우리는 마귀의 싸움에서 집니다. 이미 마음이 거기 기울어졌는데 그걸 부추기니까 안 넘어가겠습니까? 넘어가죠. 그래서 이 마귀의 계략에 믿음으로 이겨내는 공동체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분열되는 거죠. 그래서 아픔을 겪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을 죽이지 않으면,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이런 이기심들을 이겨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세월이 악합니다. 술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그 말씀은 지금도 유효한 것이죠. 주님 오실 날 가까운 때에 자신의 이익을 구하지 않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공동체, 교회 공동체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셔서 교회를 하나로 만드는 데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